은혜를 갚은 까치. 옛날에 가난하지만 마음씨 착한 선비가 살았어. 그 선비는 활솜씨가 뛰어나 늘 활과 화살을 가지고 다녔어. 어느 날 선비는 과거 시험을 보려고 먼 길을 떠나게 되었지. 한양까지 가려면 험한 산을 몇 개나 넘어야 했는데 가다가 사나운 짐승이나 무서운 산적을 만날 수도 있었어. 선비는 며칠을 쉬지 않고 걸었단다. 어느 산 골짜기에 이르렀을 때였어. 어디선가 다급하게 울어대는 새 소리가 들리는 거야. 까까까 까 까까까. 선비는 얼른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가 보았지. 선비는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어. 커다란 구렁이가 까치 둥지에 다가가는 것을 보았거든. 까까까까. 엄마 까치는 아기 까치들을 살리려고 발버둥을 쳤어. 커다란 구렁이는 긴 혀를 날름거리며 아기 까치들을 잡아먹으려고 했어. 아니, 저런 고약한 놈! 가엾은 아기 까치들을 노리다니! 선비는 구렁이를 향해 화살을 쏘았어. 피우! 쿵! 구렁이는 화살을 맞고 땅 위로 떨어졌어. 휴, 정말 다행이군. 선비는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았어. 까치들이 선비를 보며 두 날개를 파닥거렸어. 그래, 나도 기쁘구나. 선비들은 까치들에게 손을 흔들고는 다시 길을 떠났지. 어느새 해가 저물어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했어. 선비는 하룻밤 묵어갈 곳을 찾아 두리번거렸어. 마침 저 멀리에 집 한 채가 보였어. 너무나 크고 으리으리한 기와집이었어. 이렇게 깊은 산골에 저런 큰 집이 있다니. 저 집에서 하룻밤 묵었다 가야겠다. 선비는 그 집을 향해 걸음을 재촉했지.
선비는 점잖은 목소리로 주인을 불렀어. 여보시오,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하룻밤만 묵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대문이 스르르 열리고 하얀 소복을 입은 아리따운 여인이 나타났어. 어서 들어오세요. 여인은 상냥한 목소리로 선비를 맞이했어. 선비는 여인의 아름다움에 홀린 듯 자기도 모르게 집 안으로 따라 들어갔어. 여인은 선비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 그리고 친절하게 새 옷과 새 이불을 가져다 주며 말했어. 누추하지만 편히 주무세요. 선비는 여인에게 고맙다고 인사한 뒤 자리에 누웠지. 먼 길을 걸어오느라 몹시 피곤했거든. 아, 졸려. 선비는 곧 깊은 잠에 빠져버렸어. 얼마나 지났을까? 선비는 숨이 막혀 눈을 번쩍 떴어. 무언가 자기를 짓누르고 있는 것 같았거든. 이놈, 내가 누군 줄 아느냐? 커다란 구렁이가 선비를 칭칭 감고 고함을 치는 거야. 너, 넌 도, 도대체 누구냐? 오늘 낮에 네가 죽인 구렁이가 바로 내 남편이야. 선비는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었어. 한 번만 살려주시오. 한 번만. 내 반드시 남편의 원수를 갚을 것이다. 구렁이는 선비의 목을 점점 더 조이기 시작했어. 선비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구렁이에게 애원했어. 고향에 계신 부모님은 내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 제발 나를 살려주시오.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이 갸륵하니 내 기회를 주겠다. 날이 밝기 전까지 저 산 위에 종이 세 번 울리면 너를 살려주마. 하지만 종이 울리지 않으면 너를 잡아먹을 거야.
구렁이는 말을 마치자마자 어디론가 스르르 사라졌어. 선비는 밖으로 나가 산 위를 올려다보았어. 달빛이 비치는 산 꼭대기에 어렴풋이 종이 보였어. 저 산 꼭대기의 종을 세 번만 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이 한밤중에 누가 저 종을 칠 수 있겠어. 선비는 구렁이에게 잡아먹힐 생각을 하니 입안이 바싹바싹 다 들어가는 듯 했어. 이제 시간이 없어. 아, 이제 곧 죽게 되는구나. 어머니! 선비는 고향에 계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어. 드디어 날이 밝기 시작했어. 선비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종소리는 어디에도 들리지 않았지. 약속한 대로 구렁이가 다시 나타나 말했어. 아하하, 이제 내 남편의 원수를 갚아야겠다. 구렁이는 커다란 입을 쩍 벌렸지. 아, 이제 나는 꼼짝없이 죽는구나. 선비는 눈을 찔끔 감았어. 바로 그때였어. 댕, 댕, 댕. 구렁이가 막 선비를 잡아먹으려는 순간 산 꼭대기에서 종소리가 세 번 울리는 거야. 아이고, 분하다. 하지만 할 수 없지. 약속한 대로 너를 살려주는 수밖에. 구렁이는 분한 표정을 지으며 어디론가 사라졌어. 도대체 누가 종을 쳤을까? 선비는 종을 친 사람이 몹시 궁금했지. 선비는 힘겹게 산을 올라 산 꼭대기에 이르렀어.
와, 이럴 수가! 수많은 까치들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게 아니겠니? 어제 그 엄마 까치가 친구들과 함께 머리로 종을 치다가 모두 그대로 쓰러져 죽은 거야. 선비는 목숨을 살려준 까치들이 너무나 고마웠어. 은혜를 갚은 까치의 마음의 보답이라도 하듯 선비는 과거 시험에서 당당히 장원 급제했단다.